집콕 노.
볕꼭 예! 1. 투표소 방역. 코로나 시대 방역이 의시돼서 집콕할래요. 볕꼭 예! 투표소 안과 밖 방역 철저합니다. 2. 투표 준비물. 투표 준비물을 몰라서 집콕할래요. 볕꼭 예! 마스크 착용하고 신분증만 있으면 됩니다. 3. 발열 체크. 고열인 사람이 있을까봐 집콕할래요. 볕꼭 예! 투표소 앞 발열 체크는 기본입니다. 4. 손소독. 사람 손을 거친 용품들이 많아 집콕할래요. 볕꼭 예! 손소독하고 비닐장갑 낍니다. 5. 1 접촉. 투표 인원이 많아 집콕할래요. 볕꼭 예! 선거인과 거리 유지 충분히 합니다. 투표소 방역과 소독에 최선을 다하고 있으니 꼭 투표하세요.